프로 학종러가 알려주는 학종 꿀팁!
꿀팁 빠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강대학교 경제학부에 지금 20학번으로 재학 중인 김정윤입니다. 저는 2020학년도 입시 기준으로 종합형으로 서강대학교에 지원을 해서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Art and Technology를 전공하고 있는 권보미 하늬입니다. 저 또한 2020학년도에 소프트웨어 우수자 전형으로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강대학교에서 중국문화를 전공하고 있는 이경나 하늬입니다. 저는 2019년에 학생부 종합전형 중에서도 자기주도형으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서강대학교에서 철학을 전공하고 있는 엄승화 하늬입니다. 저는 2020년 입시 때 학생부 종합전형 중 학업형 전형으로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질 내용은 하늬들의 경험에 의한 주관적 견해임을 참고해주세요.
스텝 1! 전형 알아보기! 빠밤!
빠밤!
정윤 하늬는 그러면 학생부 종합전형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제 고1, 고2를 돌아보니까 정말 많은 활동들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루의 시험만으로 결과를 내서 입시를 치르는 것보다는 지금까지 3년 동안의 내 기록을 통해서 합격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종합형을 선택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현재 서강대학교 입학처에서 공개된 2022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에는 일반형, 사회통합전형, 고른기회 전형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많은 인원을 뽑는 것은 일반형인데요. 일반형은 생활기록부만을 요하며 서류평가가 100%라는 점 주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해부터는 자기소개서가 폐지됐잖아요. 그래서 이런 여러 변동사항이 있으니까 모집 요강을 꼭 다시 확인해 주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입시를 준비할 때에는 자신이 원하는 대학에서 원하는 지원 자격이나 입시 요강을 꼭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후에 나에게 어떤 전형이 맞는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텝 2! 내신 챙기기! 빠밤!
빠밤! 또 우리 내신 공부하면은 플랜 세우는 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 그죠.
맞죠? 잊지 않았던 게 하나가 있습니다. 시험 3주 전에 그냥 A4 용지에다가 시험을 보는 모든 과목을 크게 써놔요. 그리고 그 밑에다가 시험 전까지 내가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세세하게 다 쭉 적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잃지 않기 위해 A4 용지에다가 계획을 하는 그런 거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정윤 하늬는 내신을 공부할 때는 어떤 식으로 챙겼나요?
국어 공부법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죠, 그죠. 네.
문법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개념들이나 헷갈리는 개념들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단권화를 만들어 놓고 학기 중에 다양한 문제들을 풀면서 헷갈리는 개념들을 보충하는 식으로 그 노트를 활용을 해서 수능 전까지 그 노트를 계속 활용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오.
문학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내용들은 당연히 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내시는 선생님의 성향을 파악하는 것도 꽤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식으로 문제를 내시는지 파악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수능식으로 문제를 내시는지 아니면 본인의 주관적인 문학 해석을 바탕으로 문제를 내시는지 이런 걸 파악을 하면 공부할 때 좀 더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수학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수학을 자주 잘하는 사람도 아니었고 수학적 머리가 뛰어난 사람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오답노트를 작성하는 것인데요. 한 페이지가 있으면은 그걸 두 개로 나눠서 위쪽에는 문제를 적고 아래는 풀이 과정을 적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다 비슷하다고 할 수 있지만 풀이 과정을 적을 때 이제 스텝별로 적어 나가는데 그 스텝 만약에 2에서 제가 이걸 생각하지 못했다 이런 부분은 이제 빨간색이나 파란색으로 이제 표시를 다시 해놓고 짜투리 시간에는 이걸 들고 다니면서 풀이 과정을 가리고 문제만 보면서 이 문제는 어떻게 풀었는지를 머릿속으로만 생각을 해도 그 알고리즘이 정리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한테 가장 이제 자신 없었던 과목은 영어였어요. 그래서 저는 내신 변형 문제집이랑 모의고사 변형 문제집을 각 2권 이상씩 문제를 풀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외웠냐 하면은 이제 노트를 한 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본문이랑 모의고사 지문들을 한 줄 영어 적고 한 줄 제가 해석하고 그 전체를 다시 분석하는 공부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직접 그 지문을 다시 풀어보고 머릿속으로 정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해가 잘 되고 머릿속에 많이 남는 기분이었어요.
그럼 보미 하늬는 과탐 공부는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이제 우선 고3 때에는 선택 과목을 따라서 수능과 연계해서 과탐을 배우는데요. 그때에는 모든 개념을 이렇게 정리하기보다는 문제를 풀다가 선지에서 모르는 게 나오면 형광펜을 쳐두는지 아니면 헷갈렸던 개념만 정리하는 식으로 대비했고요. 킬러 문제가 있잖아요. 근데 킬러 문제도 유형이 엄청 다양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좀 중요하게 풀어주신 킬러 문제를 좀 여러 번 꼼꼼히 푸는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과목당 꼭 한 권씩 노트를 만들었어요. 오답 노트는 아니고 이제 문제를 풀다가 제가 선지를 보고 이거 어떤 사상가지? 어떤 개념이지? 연결이 되지 않았을 때 형광펜으로 그 문제집에 체크를 했어요. 체크를 한 후에 그거를 노트에 직접 수기로 적은 다음에 그걸 들고 다니면서 암기를 하는 공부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시험에 임박했을 때 딱 그 노트만 다시 읽으면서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 공부가 더 잘 됐던 것 같아요.
스텝 3! 생기부 챙기기.
빠밤.
그럼 내신 공부까지 다 했으면은 이제 학종의 유일한 제출 서류인 생활기록부를 잘 채워나가야겠죠. 저의 경우에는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국어 시간에 정막강산에 대해 배웠다면은 그거에 대해서 자신이 분석을 하고 발표를 준비해서 친구들 앞에서 발표를 한 경험을 저는 적어주신 적이 있는데, 이게 대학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학생이 학업적으로 굉장히 잠재력이 있는 학생이구나라고 보여줄 수 있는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국어 시간에 만약에 조선시대의 여성들의 권리 뭐 그런 거에 관한 문학 작품을 읽었다면 세계사 시간에 여성 권리나 참정권에 대해서 배우게 되잖아요. 그거를 엮기 위해서 어떤 책 한 권을 또 따로 읽었어요. 그 책을 읽은 뒤에 이제 생활과 윤리 시간에 또 여성 현대 윤리, 여성들의 삶과 가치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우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세 과목을 융합적으로 공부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책이나 논문을 찾아보면서 보고서를 작성했거든요. 이러한 모습들을 좋게 봐주지 않았을까 저는 지레 짐작을 한번 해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희망학과가 경영 그리고 경제였었어요. 그래서 그 학과에서 원하는 인재상이 무엇일까라 생각을 해봤을 때 경영 같은 경우는 리더십 있는 학생, 그리고 경제 같은 경우에는 수학적인 그런 센스가 있는 학생이라는 결론을 낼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생기부를 채울 때도 그 역량을 중심으로 해서 채웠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학종 꿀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혹시 정윤아니가 학종을 준비하는 학생에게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지금 생각했을 때 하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후회되는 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나에 대한 고민을 충분히 할 시간을 두지 않았다는 것이 굉장히 후회가 많이 됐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학종이라는 게 나 자신을 보여줘야 되는 그런 전형인 거잖아요. 내가 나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갈피를 못 잡는 상황을 많이 마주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신을 챙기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 다양한 활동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내가 진짜로 대학 가서 어떤 공부를 하고 싶은지, 나에게 맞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학종을 준비하면서 나에 대한 고민을 충분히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것이 수능처럼 점수가 딱딱 나눠지는 것이 아니어서 준비하시면서도 굉장히 불안하실 텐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100% 믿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면은 입시의 결승점에는 꼭 학생분들이 이제 그 원하는 학교에 합격해 있을 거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서강대학교 입시 관련해서 저희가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서강대학교 입학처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더 자세한 내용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입시를 준비하다가 고민이 생긴다면 하늬가람 인스타그램 DM을 통해서 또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도 하늬가람에게 고민을 이야기해준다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꼭 서강대학교에서 만나요.
만나요.
학종러분들 힘내세요. 안녕!